하면 극복의 전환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말하는 극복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누군가 동료 시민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고, 누군가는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있고, 누군가는 여전히 아픈데 제대로 된 치료와 진료를 받지 못하고 치료비의 문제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우리에게 남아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극복은 무엇입니까? 이 모든 문제들을 덮어두고 우리는 내일로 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진행을 합니다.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숙제와 문제들, 우리의 고통들을 사회에 알리고 그리고 정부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오늘 짚어내는 기자.